바이크를 소개해버릭. 반갑습니다. 매버릭 바이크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매버릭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바이크 같은 경우는 앞전에 홍피디 우리 이십오 년식 엑스 어드방 찍었었잖아.
네.
맞지? 손님분들이 연락 진짜 많이 주셨거든. 아니 진짜 과장하는 게 아니고 진짜 많이 연락이 왔어. 그렇기 때문에 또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바이크 같은 경우는 이십사 년식의 엑스 어드방 칠오공 혼다에서 나오는 차량이고 어, 키로수는 사만 삼천 킬로미터입니다. 옵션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삼만에서 사만 킬로미터대의 엑스 어드방 포르자 칠오공, 이 혼다 차의 칠오공 시리즈는 디씨티입니다. 디씨티가 말 그대로 이 자동 변속도 되고 수동으로도 탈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근데 삼만에서 사만 킬로미터 정도가 되면은 디씨티에 들어가는 클러치, 네, 미션이라고 하죠. 클러치를 밀어주는 디씨티 모터, 이 두 개가 나, 잘 나갑니다. 잘 나가고 안 나가는 차들도 있어요. 칠만, 팔만, 십만까지도 안 나가는 차들 저도 봤어요. 근데 보통 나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디씨티 클러치, 그 다음에 디씨티 모터, 라디에이터에 뒤에 들어가는 팬모터, 이 팬모터가 상당히 잘 나갑니다. 근데 이 팬모터까지 교환이 돼 있는 차량이다. 그래서 사만 삼천 킬로미터에 걸맞지 않는 컨디션을 보유하고 있고, 어, 차는 야들야들합니다. 정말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량 상태는 직접 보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먼데 계신 분들은 또 매버릭 바이크 믿고 구매해 주셔도 정말 자신 있는 차량이라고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습니다. 자, 옵션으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안개등 달려 있고요. 프레임 가드, 범퍼 가드라고 하죠. Made in Italia, Italy라고 하죠. Made in Italy에서 나오는 기비 스크린, 순정 스크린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필요하면 같이 드리겠습니다. 블랙박스 투 채널 제품 달려 있고요. 자석 충전 거치대 달려 있고, 백미러도 순정 백미러가 아닙니다. 네, 우선은 백미러도 뭐 변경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저번 앞전에 말씀드렸던 영상에서 달려있는 스탠딩 발판, 컵홀더, rear mudguard, rear mudguard도 장착이 되어 있고, 등받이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머플러, 네, 네, 우선은 구조 변경되어 있고 소음기 빠진 상태로 구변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타이어도 옵션으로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 앞뒤 타이어 다 신품 교환이 되어 있고, 피렐리 로쏘 앞뒤 타이어도 샵에서 교환을 하실 시에는 비용이 한 오륙십만 원 정도 하실 겁니다. 피렐리 로쏘 타이어도 등급이 다 있습니다. 등급이 다 있지만은 이제 등급이 높은 radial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리어 같은 경우는 radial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 안개등 스위치도 이렇게 앙증맞게, <laughs> 앙증맞게 장착이 되어 있다. 어, 클락션도 사제 클락션이 되어 있는데 사용검사에 문제되는 클락션은 아닙니다.
기스 나지 말라고 방탄 데칼 시공 다 돼 있고, 이거는 옵션으로 안 넣겠습니다. 이거는 옵션이 아니에요. 이거는 제 기준에서는 아닙니다. 이것도 큰 옵션이야. 자, 이런 뭐 브레이크 뭐 고무 이런 건 얘기도 안 한다고 하는. 알지? 내 스타일, 형 스타일 알지? 자, 여기 뭐라 적혀있어? Max 알피엠 적혀있죠? 뭘 것 같아, 홍피디? 홍피디가 맞춰봐.
기업 이름.
알지. 인산철 배터리가 또 들어가 있다. 이 겨울에 뭐 영하 팔 도, 십 도에도 그냥 일발 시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시동 걸어드리겠습니다. 와우. 이거라고, 이거. 어? 이거라고. 이십오 년식 저번에 저희 우리가 찍었던 것도 좋았는데, 어. 엑스 어드방 칠오공 같은 경우는 우선은 소리도 좋고, 그 다음에 수동으로도 탈 수 있고 자동으로도 탈 수 있는 장, 큰 장점이 있습니다. 하고 사고 당연히 없습니다. 아, 사고 있, 만약에 저희가 판매를 했는데 사고가 있었던 차량이거나 사고 차량이다, 전화 주십시오. 전액 환불해 드리겠습니다. 그만큼 자신 있습니다. 엔진 소리도 정말 좋습니다. 야들야들하고 홍피디가 들어봐도 소리 좋지. 음. 이십사 년식 사만 삼천 킬로미터고요. 어, 판매 금액은 어, 천이백삼십오만 원. 네, 천이백삼십오만 원까지 팔겠습니다. 이건 정말 관리가 잘 돼 있는 차량이다. 삐용삐용 소리가 때문에 조금 묻히실 수도 있는데, 우선 뭐 동영상 찍고 있는데 좀, 좀 알아서 좀 해줬으면 좋겠네. 맞지? 맞지, 홍피디? 멋지지? 어때?
오, 색깔이 진짜.
어, 색깔이 어, 사기캐야, 사기캐. 오늘 엑스 어드방 칠오공 이십사 년식 차량을 제가 소개를 해드렸고, 어, 판매 금액도 제가 말씀드렸으니까 좋은 차량은 시간이 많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손님분들께서 좋은 차량을 보다 합리적인 금액으로 살 수 있는 시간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이십사 년식 사만 삼천 킬로미터, 네, 무사고 차량입니다. 편하게 연락 주시고 전화 기다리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상 매버릭바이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매버릭바이크.